안녕하세요. 역시 일 등. 식사하셨어요?
아니요, 먹으면 토할 거예요.
아, 그 정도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제 뺑글뺑글 도니까 굳이 속 더부룩하게 할 거보다 편안하게 도는 게 낫지 않을까.
아, 편의점에서 뭐라도 먹으려 했는데.
아니, 드시고 오세요. 삼랑진. 왜? 네? 왜 삼랑진? 우리 삼랑진으로 가죠. 네. 삼랑진에서 얼마나 덩크시키냐 차이죠. 일단 가다가 우리 기름 넣는 거 있잖아요. 네, 거기서 기름 넣고
나오세요.
아니, 뭐 거기보다 삼랑진 지나갖고 기름 넣을 거거든요.
네. 일단은 갈 때는 따라갈게요.
네, 어차피 같이 갈 거예요. 문제 없어요.
안녕하세요.
전화 왔어요.
뭐라고요?
전화 왔어요.
뭐라고요?
아직 어디냐고. 얼마 남았나? 두 시간 남았다.
네.
어디냐? 집 앞 한남지 지났다. 와, 그래서 언제 도착하시?
저 원샷하고 가야겠는데.
늦어도 열한 시는 도착할 줄 알았다는데 <laughs> 열한 시 도착.
어떡하지?
일단 아메리카노 뭐 드실래요?
아메리카노야.
아이스.
아이스.
사장님 뭐 드실래요? 한 잔.
그러면 한 십 분 컷? 십 분 컷 하고 갈까요? 십 분 컷.
바닐라 라떼 아이스. 사장님은요? 저 아이스 아니.
어떡해.
어, 뜨겁다니까 이 바보야.
따뜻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어머.
그 따뜻해서 그런가 보다.
어디 어째 가라고. 어머.
<laughs> 어머.
더울라.
이게 뭐야? 어머. 어머, 애교 부리는 거야? 여기 돈키호테 지킴인가 봐요.
그 공기 탕탕이 좀 좋아해. 공기 탕탕. 아니, 그 또 우사님 또 어찌 알고 또 <laughs> 섰는데 전화가 와.
아니. 일단 한 시간 오십 분 뜨네요.
이륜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한 시간 안에 도착해야 돼요.
<laughs> 완전 범죄를 위해서.
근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오세요.
저는 맨 끝에 그냥 갈게요.
네, 그러니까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.
네. 이쪽으로 가요?
우와. 감사해요. 감사해요.
왜요?
같이 와주셔서.
이거 어떻게 버리고 가? 언제 왔어요?
언제 얼마 안 됐어요.
거짓말.
아니 진짜 얼마 안 됐어요.
<laughs>
붕 가피더만. 아, 화장실 가고 싶.
근데 진짜 진짜 이렇게 달려봤자 길어봤자 십 분 차이에요.
와, 근데 오는데 춥던데요?
원래 이게 완전 타이트해요.
아, 이거 대여해 주는 거예요?
네, 주차장이 옛날에 있던 거야.
아. 근데 올 때는 그래도 놀러 온 느낌이었는데, <laughs> 그쵸?
지금 그냥 도살장 끌려온
이제 시 무서워
<laughs>
돼지 새끼 같은데 나 지금.
무서워지기 시작하면 무서워지기.
아, 나 진짜 넘어지는 거 너무 싫어.
몸 많이 푸세요 근데.
아, 우콘 어떡하지, 우콘. 아.
아, 준식님 표정부터가 이미 <laughs> 근심 걱정이 가득하시, 어떡해.
차 픽업해갖고 garage 올 때 이거 썼어요.
아.
어, 지연님이 일 번 주자이신 거죠?
나오세요. 더 땡겨요, 더. 아니, 많이, 아니, 브레이크를 더 땡기라고.
프로 뒤에 타면 오금 저리는데.
에어컨 사야 돼요. 아니에요.
내려, 내려.
아, 저분도 완전 갱신됐네. 아, 나는 어느 정도일까, 저 진짜. 아, 맨날 타는 사람이 저러네.
와. 근데 한 사람당 한 얼마 정도 타요? 몇 분 정도?
그때그때 달라요.
잘하면 오래 탈 수도 있고.
잘하면은 금방 끝나고, 못하면은 죽도록 타고,
어, 오히려 못하면 <laughs> 거의 탈탈 털리겠네요.
예. 너덜너덜해져서 가는데, 그러니까 왜 오토바이 타고 왔냐고. 갈 때 어떻게 가려고. 아, 차 갖고 가는 게 편하지.
아, 오늘 근데 왜 다 오토바이 타고 오신다 했어요?
아니, 나는 차 타고 올 줄 알았는데. 아.
<laughs>
이때 아니면 또 혼났지. 뭐 무섭다.
잘하고 오세요. 화이팅! <laughs>
아니, 일단 몸풀기로 브레이크 먼저 하고요.
준심님. <laughs> 웃지 못하는 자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 <laughs>
와, 확실히 감을 못 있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감이 오네.
슈트 사서 한 번도 안 넘어졌거든요.
아, 진짜? 그 오늘이 처음이 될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안 넘어지셔야 될 텐데.
슈트야 괜찮아. 헬멧이.
와, 잘하시는데? 걱정하셨던 거에 비해서. 와.
아, 헬멧 헬멧 조심. 일단 비싼 거니까. 비싼 거니까 헬멧 조심.
아, 이거는 다 빠뜨린 거예요, 일부러.
아, 많이 아픈데 오른쪽보다.
아, 잘 탄다 했는데.
아, 아니 이걸 이거는 유턴하다가 그냥 제공하는 거잖아요.
아니, 저
아, 팔자 이전에 자, 이 코너면 그래서 감속이라고 말씀드렸죠. 브레이크.
두 가지를 같이 하려니 어렵네.
생각보다 진짜 안 되죠 이게.
어. 생각은 되는데 몸이 안 되네.
그러니까 하나를 하려니까 하나가 또 안 되고 하나 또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
그렇죠, 그렇죠. 누굴라 이게 안 되고, 이게 되면은 눕는 게 안 되고, 그래요.
자꾸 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진짜.
문짝에다 실어가지고.
아, 도착해서 봬요. 조심해서 와요.